와, 옆에 조사님이 잡으신 건데 와, 어마어마해요. 근데 딱 가져가실 것만 챙기셔서 지금 놔준 것도 엄청 많대요. 어마어마하죠 지금.
예. 형님아,
아니 이렇게 잘 나오는데 나는 내 건 왜 안 먹는 거야.
그게 여기에 그 산 증인들이 많아, 산 고수들.
와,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혼자서 다 잡으신 거예요 지금.
어? 거기 좀 일부 좀 막 풀어주더만. 너무 많이 가지는 것 같아가지고.
어, 어 너무 많은, 많이 잡으셔가지고 지금 릴리즈 해드리고 해주고 요만큼만 지금 가져가신다고 챙기신 거야.
예, 대박이다.
와, 얘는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.
음, 씨알 크네.
오, 얘 빵 봐.
음,
아니 근데 이렇게 많은데 고기가 없는 게 아니야.
음, 그럼.
어. 우리 사장님 이거 싱싱할 때 빨리 가져가셔야 되니까 우리 빨리 챙겨드리고 우리도 빨리 가서 한번 낚아봐요.
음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아니면 내가 사장님 했던 자리에서 해볼까?
<laughs> 어,
<laughs> 사장님 했던 자리에서 어, 집낚시를 하신 것 같아.
어,
그래서 나도 좀 길게 탁 내려가지고 바닥 찍고 가만히 냅두면은 물 것 같기도 하거든? 사장님 자리 내가 이따가 한번 살짝 물어볼게요.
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 일단 빨리 사장님 우리 보내드리자고요.